구보인 보존회 회장 엄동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얼마 전까지 안동문화원장을 역임하고 또 안동 그 도산구곡문화연대라는 그 사단법인에 제가 대표로 있기 때문에.
들어와. 그러니까 외우고 때때로 익히니 어, 기쁘지 아니한가. 두 번째 구절이 유붕이 자 원방래하니 유엽낙화 이렇게 됩니다. 오늘이 바로 그 구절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국어 이거는 뭐 제가 공, 공부 연구한 지 이십 년이 조금 더 됐습니다만은 그걸 처음 이 국어를 연구 시작한 데가 바로 문경의 선유동. 그래서 정말 그 선유동은 항상 머리에 그 꿈처럼 아련합니다. 이 국옥은 그, 어, 그냥 가서 이렇게 보고 즐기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영 실망입니다. 가서 그렇게 뭐 대단하게 아 할 때가 별로 없어요. 국옥은 충분히 이제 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 공부하는 게 거의 꽉 차 있을 때 국옥을 가야 아 이게 자득이요 자취 자족의 유교문화다 라는 거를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앞에서 법고창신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어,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온고지신인데 이 법고창신은 온고지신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급진적인 말이죠. 새로운 것을 만들겠다. 그 연암 박지원이 이제 한 거예요. 그래서 온고지신은 새로운 것을 아는데 이건 아는 것을 더 나아가서 옛날 것으로부터 배워가지고 새 것을 바로 나는 국어문화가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문경이 좀 특이한 지역입니다. 문경 계신 분들도 알지 못하지만은 이 문경이 같은 경상도지만은 이 경상우도, 특히 이제 문경과 상주는 이 저 청주권하고 가깝습니다.
그래가지고 청주권은 대표적인 그 조선 후기 서인 노론의 지역. 그래서 이 문경의 법 살펴보다 보면은 이 그 서인 노론 그 유학자들의 그 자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어 우리가 이제 비가 크게 오지 않으면 가보려고 하는 선유동 제일 좋은 자리에 그 도안 이제 영당이라고 하나의 합천전. 그 선유 구원 완전히 그 거기서 가지고 압도를 해버렸어요. 문경 그 우리 특히 이제 그 선유동을 중심으로 해서 문경 구곡의 그 역사를 사람들 중심으로 쭉 한번 훑었습니다. 구곡이 이제 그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공유 심유, 계곡 각자 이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공유 심유는 이제 어 대표적인 게 그 중국의 무위구곡이고, 그다음 그와 유사한 게 우리 도산구곡. 그러니까 이 하천이 크게 공유한 데를 그야말로 배를 타든가 걸어서 쭉 살펴보면서 가는 이런 이제 구곡이 있고, 그다음 계곡 각자형은 오늘 우리가 어 일부를 볼 수가 있는데, 선유구곡이 그건 그렇게 뭐 희묘할 정도의 길이가 전부 합쳐서 한 일 킬로미터 될까 말까 하고, 그런데 각 그 곡마다 그 이 의미 있는 그 문구를 새겨둬가지고 그 각자를 살펴보면서 가는 그런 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선유동은 대표적인 바로 이제 그 계곡 각자형의 구곡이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동여지도에 그 표시된 문경구곡인데, 여기에 그 정말 동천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 지역 사람들이 충분히 알고 배우고, 그리고 그걸 이제 다른 쪽에까지 전파해서 활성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의 과제라고 볼 수 있고, 구곡문화는 유학자예요. 유학은, 유학은 우선 배워야 돼요. 언어 첫 구절이지. 배우지 않으면 뭔 소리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구곡유람이라는 유학자 문화이기 때문에 단순히 눈, 눈과 귀, 소위 그걸 뭐, 저, 이목지열 이렇게 한다고 표시하는데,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걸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썼습니다. 인생의 가치를 전체적으로 걸고 삶 전체에 걸쳐 추구해야 할 천인합이라는 그 인의 즐거움을 체험하는 것. 큰 즐거움이다.
이런 구곡 동천을 그, 어, 즐기려면은 보는 방법을 알아요. Way of seeing. 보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은 마음의 눈, 정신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냥 눈과 귀로만 보는 게 아니에요. 이게 way of seeing인데 그 way of seeing을 학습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코드를 찾아야 됩니다. 이걸 어떤 식으로 봐야 제대로 보는가. 텍스트, 리딩 텍스트. 마치 우리가 교과서를 보듯이, 교과서는 그냥 이제 글자 보는 게 아닙니다. 막 참고서 다 찾아가면서 교과서를 봐요. 그런 식으로 국옥을 일단 공부를 해야 된다. 즐거움과 배움의 동행입니다. 그 모든 것이 다 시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학습하고 또 자기 수양을 통해서 끊임없이 인생의 본체적 의미를 찾고 인격의 힘에 축적해온 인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누리는 즐거움이지 그냥 즐거움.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저렇게 해야 돼요. 이것은 이 무궁하게 생생불식하는 자연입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텍스트입니다. 이, 이 도덕 감정의 형이상학적 초월을 체험하는 즐거움이다. 어, 이제 공안진학의 여러 이야기 한글로 썼는데 이 즐거움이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다. 이거죠. 그런데 더 큰 것을 보았기 때문에 상대적이고 작은 것을 잊어버릴 수가 있고 더 큰 것을 간직하기에 마음이 편안하고 편안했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고. 그러니까 공자와 안자의 즐거움은 그 가난이 좋아서 즐거웠다는 게 아니다. 부귀보다도 더 훌륭한, 더 큰 걸 봤기 때문에 나머지는 불편이 부족한 게 없다. 이런 즐거움을 우리들이 발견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저는 구곡 문화다. 그러니까 유교는 종교적인 다른 가르침과 영원한 존재에 대한 추구가 없습니다. 대신 현세적 삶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에 대한 굉장한 탁월한 그 성찰이 있다. 근데 그것은 정감적이고 심미다. 심미라는 것은 바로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을 통해서 인생의 일을 통찰한다는 거죠. 이 국옥은 전부 그렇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아, 내가 얼마나 이 성실하게 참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통찰하는 그런 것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이 가치 판단이죠. 아, 이 밤낮도 쉬지 않는구나. 무궁한 강물의 흐름에서 무한한 인생의 의의를 성찰한 정감적이고 심적인 찬탄이죠. 그래서 정자는 이게 바로 여기서 공자가 도의 본체를 인식을 해요. 하늘의 운행에 그침이 없다.
이거다. 근데 두, 두 번째 구절은 그래서 군자는 자강불식이야. 불사기야. 이거를 말씀하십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순수하고도 그치지 않는 경지에 이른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주자의 말이 더 직접적입니다. 주자는 이것을 천지의 변화는 흘러가고 또 다시 오는 거예요. 그런데 무일식지정, 잠시도 쉼이 없다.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무일식지정. 그래서 이 천도의 본연이, 근데 이 천도의 무일식지정이 손으로 가리켜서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저 물의 흐름만한 거예요. 이게 바로 국어 유람의 어떤 제가 보기에는 핵심적인 그 코드다. 그 맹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공자님께서 물이야 물이야 했는데 이게 도대체 물에서 뭘 취하신 겁니까? 그랬더니 그렇죠. 끊임없이 흘러나와 사회로 가는 이런 근본이 있는 것은 바로 이 점을 공자치요. 그 다음에 순자에는 순자에서는 막 굉장히 자세하게 써요. 그 물의 덕을 의로운 사람과 같고 도를 용기 있는 사람, 공정한 사람, 살피는 사람, 교화하는 사람, 그리고 끝부분을 보면 이 만절필동의 이지까지. 주자가 이렇게 설명해요. 저 마음이 유연하여 곧바로 대자연과 혼을 일처해서 심오한 경지를 오니 이것이 바로 나쁜 현상이죠. 이 무자비한 자연현상 인욕이 사라지고 허명한 마음으로 천리유연한 집사는 불화일체 천인합일의 경지를 바로 증점이 보여주니까 그 공자께서 오히려 전하라. 야, 증점 나와 같이 가자. 뭐 그렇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산요수라는 말에 대해서 퇴계 선생이 통렬하게 지적을 했어요. 야, 너 그거 등산만 이렇게 해갖고 되는 거 아니다. 맹자죠. 만 모든 것이 나의 얘기다. 자신을 돌아봐서 그것이 참되다면은 거기서부터 즐거운 시. 이게 이제 주자가 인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천지가 만물을 낳는 마음을 사람이 그걸 얻어가지고 나의 마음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천지가 만물을 낳는 것. 그게 이제 생생불식이야. 그 모습이 가장 탁월한 게 아까 말한 대로 물의 흐름이야. 주자대에 보면은 그 인의 개념이 그 천지가 만물을 낳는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하는 것이 인이다. 근데 그 천지가 만물을 낳는 마음을 어디서 낳느냐? 아까 그랬죠? 물, 혹은 산수에서. 그게 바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국문화의 본질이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가장 이제 잘 드러내는 시가 두 가지 다 주자의, 주자의 인지담, 그 무의의 국시를 이해하는 데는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서 김은유 같은 사람은 그 도에 들어가는 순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기고봉 같은 사람은 인물기흥이다. 물로 인해서 흥을 일으킨 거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어, 이걸 이제 종합하자면 자연 경물에 의거해서 도를 신 뜻을 경물에 붙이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사례로 선유구곡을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선유를 입도 그 차제라는 관점에서 한번 이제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저걸, 이걸 이제 제 이야기를 합리화시켜서 이 공자의 그 진덕지성, 덕에 나아가는 순서를 유명한 얘기죠. 학문의 뜻을 두고 섰고, 부록했고, 지천명했고, 이순했고, 종류설을 이게 진덕의 순서. 이거를 저는 이제 이 그 국업이에 제가 이제 좀 무리하게 집어넣었어요. 이 세 가지. 청년기는 입지와 자임하는 시기다. 큰 뜻을 나는 한다. 이 장년기는 이제 자적. 그 자신의 마음을 수양을 넓혀가지고, 그죠? 도에 나가는 자적시. 노년기는 자치 자족으로 심령적 자유와 초월을 그 얻는 경계. 자유. 인문은 무겁고 발길은 멀다. 이거죠. 어찌 무겁지 않아. 그 책임은 죽은 뒤에 사이후이, 죽은 다음에야 끝나니 또한 멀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 맹자는 큰 것을 딴 사람 대유, 작은 걸 딴 소유. 먼저 큰 마음을 세우는 작은 욕망이 마음을 맺힌 이게 입지라. 나는 이제 자적은 그러니까 밖에서 구하지 않고 스스로 이제 깨달아서 그래서 마음을 길러 본성인데, 그래서 혹 미혹하지 않는가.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나타내는 그 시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이 소왕절의 시는 아주 쉽고 뭐 유명한 시인데, 이걸 퇴계 선생이 자득한 경지를 나타낸 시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칠십이 되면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그럼 한 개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욕심을 줄이는 수밖에 없죠. 포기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초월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제 이 구곡의 방 끝부분에 보면은 무슨 벼루천지 같은 얘기를, 초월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 것도 저는 이러한 맥락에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원망하고 객관적인 조건을 탓하지 않고 소리가 귀에 들어가면 마음으로 통해서 그 지극한 이치가 아닌 것이 없으니 그것이 바로 자취하는 경지다.
선유동에는 어, 원래 이름이 선유니까 신선이니까 이 자취, 자족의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그 자취하는 심령적 자유는 그 뭐 배류천지 빈간하는 세계하고 선계에 대한 지향으로 초월의 주가 이제 표현됩니다. 초월이란 결국은 자족과 자취는 제가 생각하는 전혀 다른 세계에 그 들어가는 자세, 전혀 다른 세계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의 말하자면 유종이죠. 그 자족이라는 그 말에 자취라는 말, 초월이라는 말은 어, 현실적으로 봐서는 저는 이것을 항상 염두에 둔 게 아닌가. 유종하는 죽음을 편하게 이제 맞을 수 있는 다른 세계에 대한 그 마음 자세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선유곡이 각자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선유곡이 제일 맨 위에 가면은 이제 그 옥석대라고 해서 신선의 신발이 놓여진 다리다. 근데 그 위에 이제 그 도안기재라는 분이 큰 막 집을 확 지었고요. 또 막 옆에다 글씨를 또 막 어지럽게 써놨어요. 이게 이제 그 뭐랄까 어, 사람들마다 해석을 달리 하는데 그렇죠. 그 우리가 많이 좀 생각해 볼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선유부곡을 아까 말한 그 입도차제의 맥락에서 공자가 진덕한 단계를 표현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드를 맞춰가지고 그걸 이제 정태진이라는 분이 쓴 구곡 선유부곡시에서 인지전략이 일 곡은 입지, 삼, 사, 오 곡은 자적, 육, 칠, 팔, 구 곡은 자취 자족하는 자유의 뜻으로 풀어봤습니다. 이건 무곡 정경대의 그 문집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 선유동이 두 개 있고 선유곡이 두 개 있고, 그래서 뭐 문경분은 잘 알겠지만 어떤 사람은 여기를 동선유, 여기를 서선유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이 경상도 문경 사람들은 여기 내선유라고 외선유, 저쪽은 또 반대로 자기 거를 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옥화대에 이제 <clears throat> 유람을 시작합니다. 그 저도 아침에 한번 가봤어요. 아침에 가면 잘 나네요. 물안개가 쫙 피어오는 데가 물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때 이제 어떻게 마음이 한가로워지죠. 구곡 갈 때 바쁘게 가면 절대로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인데, 주자는 뗏목으로 지금 좀 여기는데, 참 비유가 탁월해요. 너럭바위를, 바위를 뗏목 삼아 신령을 찾아간다. 그래서 운두를 찾는다. 본체, 본체를 찾아온다. 근데 결국은 이 가는 것은 그 결과의 목표라기보다도 자득의 경지죠. 자득의 경지는 마음을 닦는 거예요. 불을 보는 마음은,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세심대에 가서 마음을 이제 허명한 마음으로, 내 마음이 원래 허명했는데 더럽혀졌으니까 조금이라도 관련다. 그래서 마음이 이제 그 차분해지면은 거기에서 내 마음을 이제 비춰보죠. 그래서 이 물을 볼 때 항상 이제 근본을 봐야죠. 근본에 더 다가설 수 있는 내 마음을 이제 비춰보는. 그 다음에 탁청대. 이 드디어 여기서부터는 아까 말한 자취자족의 경지로 가는. 그래서 이제 그, 어, 자연과 합이라는 그런 경지에 이제 그 영과는, 영, 영귀라는 것은 정점행이죠. 그 기수에서 벽 감고, 무에서 바람을 쐬고, 어, 노래하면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족한 경지에서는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여기가 그 선유동 신선이죠. 그래서 그 너울물 소리가 음악 소리처럼 들리고 드디어 이제 선계에 가까웠다. 이 각자가 어, 다 여기 이제 옥석대인데요. 각자가 어, 요 옥석대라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뭐 다른 글자도. 어, 그런데 이제 바로 옥석대 위에 그 도안 이제의 그 학천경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 이야기 이렇게 했습니다. 선동, 선유동은 여, 화양, 흥남과 함께 세발 소수축을 해서 서로 높구나, 함께 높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화양은 우암이고, 흥암은 상주에 있는 송, 송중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 그 이자를 높이는 방법으로 같이 이제 끌어들이죠. 그리고 그 다음 글에는 제가 그 자료집에 보면은 이, 이분이, 이분들을 높이기 또 어떻게 하면 마치 화양과 여기 가까운 모습이 연, 주돈이, 주연계와 주자가 가까운 것처럼 비슷하구나. 그러니까 유교는 배움. 근데 그 배움이 즐거움과 항상 동반한다. 이것이 유학의 제일 중요한 특징이라고, 그것이 가장 잘 체험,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구곡문화고, 우리가 구곡문화를 현대적 활성화한다는 것은 조금 더 우회적으로 생각하면은 유교의 그 진정한 의미를 어, 현대인들한테 힐링과 같은 몸을 움직이는 것을 통해 가지고 유교 문화의 진수를 보여줄 수가 있다.